혹시 지금 가벼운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LG 그램 17 코어 울트라5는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을 것입니다. 이 노트북은 17인치의 넓은 화면을 자랑하면서도 약 1.3kg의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Artlist.io.
고화질 디스플레이는 눈의 피로를 덜어주며 깔끔하고 감성적인 디자인은 소유욕을 자극합니다. 성능 또한 기대 이상으로 뛰어나 부팅 속도와 프로그램 실행 속도가 빠릅니다. 문서 작업, 웹서핑, 유튜브 시청 등 일상적인 사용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배터리도 문서 작업 기준으로 약 7시간을 버텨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모든 장점 덕분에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며 추천하고 있습니다. LG 그램 17 코어 울트라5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